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자, 저번에 신규 열상 일 배율에서 이 배율짜리 저번에 보여드렸잖아요. 이번에 열상이 총 두 개가 나와가지고 어, 이번에 또 추가로 새로 나온 열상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열상 외형이고요. 어, 이 스펙 같은 경우에는 어, 대충 보면은 일단은 이 배율에서 사 배율까지 되고요. 그리고 어, 색감은 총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조준거리 같은 경우에 최대 오십, 오백 미터까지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인게임에서 한번 바로 보여드리기 전에 어, 이거는 누가 파냐면은 예거가 파는데, 예거 몇 렙 때 팔더라? 어, 만렙 때 팔았나? 네, 만렙 때 파는데 어, 레덱스 하나가 들어간다는 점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추가로 이거를 쓰려면은 이 마운트가 필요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리는 외관입니다. 자, 일단은 조준하면은 색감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보라 색깔로, 어, 약간 파란색이랑 보라 색깔로 보이는 약간 그런 열상입니다. 여기 지금 hideout에서는 지금 보라색으로 보이는데 인게임 들어가면은 예, 파란 색깔이랑 보라색이랑 좀 섞여서 보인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확대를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보이고요. 이게 확실히 확대를 하니까 픽셀이, 픽셀이 좀 많이 커 보이죠? 그리고 원래 있던 뭐 다른 열상에서도 좀 국룰 색깔, 뭐 회색깔도 있다라는 점. 자, 한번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 정도고, 그리고 확대해서 한번 써볼게요. 좀 반동이 좀 크죠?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팔 배율, 팔 배율이었나? 배율이 좀 높아가지고 뭐 좀 장거리 쏜다고 하면은 아마 이런 식으로 쏠 거예요. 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자세한 거는 여기까지 뭐 설명하는 것보단 어, 영상 들어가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영상 들어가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치 확인? 얘들 막 빛나는데? 오케이, 하나 짤. 괜찮은데요? 순하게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배율까지 딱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엄청 잘 보이는데? 저 파밍 좀 이따 하고요. 와, 야, 시체도 엄청 잘 보여. 아니 진짜 프레데터 느낌 난다니까? 미쳤는데?
어씨, 근처에 있다. 이거 살짝 거리 벌릴게요. 뭐야, 갑자기 폭탄이 터져. 뭐야 이거. 오씨. 아, 내거 도탱 먹겠다 야 쟤. 나와라 친구야. 가방 보이는 거 다 알아. 빨리 나와주지 않을래? 뭘 그 맛있게 파밍하고 있냐? 어? 뒤로 간다고? 치료해. 치료해야지. 아, 스태미나 없다. 자, 스나를 할 때 무작정 쏘면 안 됩니다. 분명 와리가리를 하다가 멈출 상황이 있는데 그럴 때 딱 쏴줘야 돼요. 그래야 총알 낭비도 안 하고 변수 창출이 안 돼요. 스나를 할 때는 지구력이 좋아야 됩니다. 오, 쉣! 야, 피엠씨 많은데? 뭐야, 얘들 왜 이리 많아? 오, 씨, 또 있어. 뭐야? 아닌가? 뭐야? 이 탄수 치는 소리 폭탄 소리인가? 아, 쟤 나 봤다. 위치 확인 일단. 저기 있었는데. 아니면 이미 푸시를 해버렸나? 아, 푸시를 했네. 왼쪽으로 가는 거 보이고.
오케이, 컷. 단 네 발로 사 킬. 거의 프레데터 아니냐고. 얘 같은데? 이 친구 같은데? One kill one shot 지렸다. 저격은 아니 뭐야, 씨. 또 있다고? 말이 돼? 아니 뭐야? 뭐야? 이거 피엠씨 같은데? 둘짤? 아니 열상이라 그냥 막 보이네. 보이는 거 아니야? 오케이, 하나 또 잘랐고. 뭐야, 여기 피엠씨 엄청 많네? 또 있을 수 있어. 조심해야 돼. 파밍을 해볼까? 오, 개맛있어. 아, 레벨 삼. 흠. 이 친구는 이십칠. 라라랄랄랄랄랄라. 좋지가 않은데. 어? 어, 이거 무장 좋은데? 사운드가? 어, 이거 엠포 아니야? 어디냐, 이거?
일단 없고. 살짝 돌아봐야겠는데? 저거는 좀 뭔가 먹고 싶어. 어? 저거 같은데? 여기 안에 있나 보다. 아, 근데 열상이라 안 보이네. 아이고, 엎드리셨네. 그럼 죽어야지. 어? 이게 안 죽어? 어? 씨발, 안 죽었는데? 저 정도면 죽었다. 안 죽으면 말이 안 돼. 죽었네요. 그치, 무조건 죽어야지. 안 죽는 건 말이 안 된다. 야, 씨, 뭐야. 무장 지리는데? 뭐야, 뭔 무장이야, 이거. 맛있는데? 그래, 이런 거 나와줘야지. 탄은 팔일육 에이원. 뭐 내가 안 쓰는 탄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은 탄이죠. 하지만 저는 안 쓰기 때문에 버리겠습니다. 아, 무장 낭낭한데요? 괜찮은데요? 이거 막 더 있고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얘 뭐에, 뭐에 죽었지? 아, 수류탄에 죽었네요? 그치, 수류탄에 안 죽을 수가 없는 그 상황이었지. 마실 거라도 챙기자. 뭐야, 뭐 하나 잡았네? 이거 헥사 오십이면 새거 아닌가? 어쩐지 잘 안 죽더라. 적셔. 좋구만. 탈출구가 어디였죠? 저번에 킬라 형이 이 근처에 있었거든요?
뭐야? 뭐 뛰는 소리가 나는데? 어? 어? 뭐야 이거 어디야? 오케이, 피엠씨 하나 짤. 어우 씨, 잡기 힘들다. 이거 프레임이 낮아가지고. 아, 근데 애들 뚜렷하게 보이니까 괜찮긴 하다. 이거 하나는 기가 막힌데? 아, 확실히 이게 흰색으로 봤었을 때보다 훨 나은 것 같아. 흑백으로 봤을 때보다 훨 나은 것 같아. 저거 어디지? 탄 튀는 소리? 내가 생각하는 거긴가? 여긴가? 바로 앞에? 가보자. 쏴보자 한번. 어, 있다. 은근 많은 것 같은데?
Ах ты ебагла!
여기 아까 뭐 지나갔거든요?
Вон он, сука!
피엠씨 발견. 잡았을 쓸 확률 높음. 어, 잡았다. 하나 더 있거든요? 네, 우드에서도 잘 보여요. 근데 약간 건물 내부에서 진짜 더 잘 보이는 것 같음. 오브젝트가 좀 뚜렷한 거에서 진짜 잘 보이는 것 같음. 다른 거에서는 잘 안 보이거든요. 이렇게 흐릿하게 보이고 잘 안 보이거든요. 얘는 형체가 딱 보여. 어, 저 있다. 아씨. 어, 저거는 피엠씨인데?
한번 무, 무빙? 무빙? 한번 무빙? 딱 쳐주면 좋은데? 아, 스택 없다. 이거 단점, 스택가 너무 딸림. 쉽게 많은데요? 어디로 왔냐? 아, 이거 더 푸시하는 거 좋지 않은데? 과감하게 할 수, 과감하게 할 수 있는 지금 절호의 찬스. 저 있다. 위치 확인. 야, 위치 봐버렸네 이거를. 오, 잡았다. 와, 비행기가 이걸 도와주네? 비행기가 이걸 도와줬어. 이게 서플 때문에 푸시하는 소리가 다 들리거든요? 근데 비행기 소리 때문에 사운드가 묻혀가지고 푸시할 수 있었어. 와, 이건 운이 진짜 좋았다. 삼십팔 렙. 레벨도 낮은 것도 아니야. 사십구 렙 잡았네 나? 레벨 좀 높은 애 잡았었네. 팔백육십육은 제가 안 쓰니까 아까도 말했다시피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어, 파워 지금 비싸지 않나? 파워 지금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독택만 빼오고 아무것도 안, 안 챙겨왔나? 이 친구잖아. 뭐야, 아무것도 없- 아니 뭐야 이거 보험 때렸어 설마? 야, 그 짧은 순간에 보험을 때렸다고? 미친 거 아님? 어, 갑자기 찾고 싶어지는데? 아, 이거 어디다 버렸을라나? 야, 이걸 무슨 보험을 때리냐? 어? 야, 이거 찾아야 돼. 엠디알이 있었거든요? 엠디알 아니면 에스알 이십오 최소 그 둘 중 하나가 있었어 지금. 와씨, 이걸 보험을 때려?
아니, 너 어디다 버렸을라나? 이거 보이나? 총 같은 거? 보이나 이런 거? 어? 야, 보인다. 그러면은 잠깐만, 보일 가능성 있음. 찾다 보면 나올 것 같은데? 자, 숨은 그림 찾기 시작이다. 게임을 시작하지. 과연 너는 어디다 버렸을 것이냐? 안돼, 없어. 아씨, 어디다 숨겼냐 얘. 이제 후기를 말하면 되나? 이 열상의 후기? 자, 일상, 이 열상의 후기. 일단은 확실히 저격할 때는 괜찮고요. 그리고 이 보라 색깔 나는 이 열상 배경 있잖아요. 이게 약간 좀 야외에서는 살짝 좀 별로인 느낌인데 건물 내부에서는 이게 오브젝트들이 뚜렷하게 보이니까 괜찮네요. 이것 때문이라도 좀 쓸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무튼 뭐 좀 비싸긴 하지만 우리 이거 이름이 뭐였지 이거? 새로운 신규 열상. 예. 좀 비싸긴 하지만 레덱스 하나가 좀 들어가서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뭐 오랜만에 또 신규 열상이 나와가지고 좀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 예. 아, 진짜 찐으로 나갑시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
Exit located.